영상 믹서 PC 화면 설정법인데요. 여기 보시면 영상 믹서에 요 밑에 네 번째 게 요 피씨의 화면인데 지금은 똑같이 복사돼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이제 오른쪽 마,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디스플레이 설정이 뜹니다. 디스플레이 설정 들어가셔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일 슬래시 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 상태는 이제 복사, 복제가 된 상태예요. 그러니까 이 화면이랑 저 화면이랑 똑같이 나오는 상태입니다. 이게 만약에 여기 다중 디스플레이에 확장으로 되어 있으면 여기만 나오고 저쪽은 안 나와요. 이렇게 해야지만 나와요. 넘어, 넘겨야지만 나, 화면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마시고, 만약에 이렇게 됐다, 이렇게 되는 경우는 선을 뺐다 꽂아 꽂거나 모니터를 뭐 뺐다 꽂았다, 이제 그러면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. 그런, 겨-, 그런 경우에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, 디스플레이 설정, 이렇게 보시면 아까는 붙어 있었는데 지금 떨어졌죠. 이 떨어진 거를 오른쪽 요 뭐 식별을 누르시면 이게 번호가 뜹니다. 이 번, 저쪽 일 번. 그러니까 이 번 피씨에서 확, 확, 확장이 아니라 복제. 복제를 하시면 이제 같은 화면을 똑같이 쓰실 수 있습니다.